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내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내 위에 왕을 세우려면 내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내 형제 아닌 타국인을 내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네, 잠깐 정지하셔서 묵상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묵상 잘 마치셨나요? 어, 나눔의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왕이신 예수께서는 참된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왕의 모습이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 중에는 이런 모습을 가진 사람이 뭐 전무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하나같이 다 뭔가 하나가 부족했죠. 심지어 다윗 왕조차도 네, 밧세바 사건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아내를 두었죠. 그리고 또 그런 백성의 숫자를 세는 이제 인구조사를 통하여서 그가 교만히 행함으로써 또 하나님의 진노가 또 백성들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소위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일컬어지는 다윗 왕조차도 그런 왕의 모범을 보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우리 예수께서는 우리의 왕이셨지만 성경 말씀에서 나오는 대로 그분이 어떤 병마를 많이 모으거나 다음에 은금을 많이 모으거나 혹은 아내를 많이 취하거나 그런 것이 하나도 없으셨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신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대리로, 대리 통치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행하신 우리 유일하신 왕이 우리 예수님이신 것이죠. 그래서 참으로 이 하나님 나라의 지도자 왕은 누구인가 할 때 우리 예수님이시고, 그런 왕과 같은 제사장, 그런 그 왕을 따르는 무리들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수님과 같이 살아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야말로 온 나라와 민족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지도자라는 것은, 왕이라는 것은 어, 이런 하나님을 대리하는 자에 불과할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복을 내리시도록 음, 그렇게 살아가는 자가 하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지도자이지, 그가 스스로 뭐 머리를 짜내어서 여러 가지 좋은 정책도 펴낼 수 있겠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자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받는 것이고, 하나님께로부터 능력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형통케 하셔야만 그 모든 생각과 모든 그런 열심과 노력들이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온 나라와 민족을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인정하고, 우리가 어떤 지도자의 위치에 있든지 간에 바로 그 하나님께 온전히 요청하고 맡겨드리고, 소위 말하면 하나님께 잘 보이는 것이 지도자의 온전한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왕이나 혹은 지도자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스스로 뭔가를 이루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시도록 순종하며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애쓰는 자가 왕이나 지도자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에게서 모든 부귀와 권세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 열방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고 우리가 고백한다면, 온 만물과 우주를 다스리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부귀와 권세가 또 지혜와 명철이 나옴을 알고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지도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렇기에 지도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만이 형통한 지도를 펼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지도자라든지 어떤 리더를 뽑을 때 무엇을 많이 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보기보다는 뭐 우리 눈으로 볼 때 참 열심히 한다, 수고한다, 우리를 위해서 참 좋은 일을 할 것 같다라든지 뭐 이런 거를 자주 주로 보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야말로 지도자의 참된 본분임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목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교회에서 지도자 역할인데요. 모든 능력과 권세가 주께로부터 나온다. 주를 경외하고 섬기는 것에 힘쓰자라고 하였습니다. 즉 저의 제가 말을 잘한다고 해서, 설교를 잘한다고 해서 권세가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제가 어떤 교리, 교회를 잘 다스린다고 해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주께서 권세를 주신 분도 주님이시요 권위를 주시는 분도 주님이시며 그 모든 일들을 이루시는 분, 능력의 주인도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에 목사의 혹은 지도자의 자세는 주를 경외하고 섬기는 것에 힘쓰자. 다른 데 신경 눈, 눈 돌리거나 정신 팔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것에 힘써야겠다라고 하였고요. 세상 나라의 왕이 가져야 될 군사력, 경제력, 정치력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아무 쓸모가 없음을 알고 세상의 능력들을 부러워하지 말자라고 했습니다. 좀 그럴 때 있죠. 어, 뭐 어떨 때는 물질을 많이 가지신 분이 부럽기도 하고 여러 은사를 가지신 분이 부럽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찬양의 은사라든지 제가 가지 못한 여러 은사를 가지신 분들 보면 부러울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가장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주고자 하신 것에 언제든지 누구에게든지 주실 수 있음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힘쓰고 어, 어떤 능력이나 재능들을 결코 부러워하지 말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자. 이것이 오늘 저의 어, 뭐 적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지혜와 또 풍성한 그런 복이 내리기를 바라고 소망하면서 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 지도자 혹은 왕의 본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왕의 어떤 본분과는 전혀 다른, 바로 하나님 나라의 왕은 전혀 다른 자임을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왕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지도자들도 다 전혀 다른 존재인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셨사오니 우리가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혹은 어떤 세상의 어떤 것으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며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힘쓰고 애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교회 안에서도 바로 세상의 방법을 도입하는 나머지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벌어지게 됨을 우리 눈으로 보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더 정신을 차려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교회 안에서 행하는 그런 지도자들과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